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부터 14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경주자의 비유를 합니다. 그리고 아직은 자기가 그 경주를 마치지 않았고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따라왔던 많은 제자 중에 대표적인 제자가 바로 사도 바울이죠. 그는 주님처럼 하나님의 성경을 기록하는 많은 일들을 감당했고 기독교 역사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를 뒤바꾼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 위대한 사도가 자기가 아직도 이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고 있다. 아직도 자기는 이 경주를 마치지 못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과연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오늘 사도 바울처럼 여전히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이 정도 됐으면 어느 정도 됐다라고 그렇게 완성된 것처럼 경주를 마친 것처럼 혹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사도 바울도 나도 아직도 달려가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대충 맞춰놓고 끝냈다라고 이제 이 정도 됐으면 됐다라고 안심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경주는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날까지 우리의 경주는 멈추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경주를 멈추게 하는, 또 우리의 경주를 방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과감하게 그것을 털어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죠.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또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우리가 달려왔던 믿음의 여정, 경험들 우리는 과감하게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렸다. 말하자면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과거의 경험이 때론 그 경험이 실패한 경험인 경우에는 우리의 발목을 잡기도 하고요. 그게 성공한 경험이라고 한다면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기 때문에, 또 우리로 하여금 그런 것에 미련을 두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지나온 것들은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그게 크게 유익하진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 즉 앞에 있는 14절에 보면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환영하고 또 기뻐하시고 그 경주에 합당한 상을 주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끝까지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이 정도 했으니까 좀 쉬고 이젠 끝내자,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끝까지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달려가서는 안 되겠죠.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표대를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이유를 가지고 우리는 달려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표대, 그 목표, 그것은 뭘까요? 이미 1절부터 그가 얘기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3절에도 보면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또 7절에 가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가 다 해로 여긴다. 또 8절에 가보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또 9절에 가보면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하려 합니다. 또 10절에 가보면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하고자 원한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어떤 최종 목표는 바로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으로 그분의 부활과 고난에 참여하고 그분을 자랑하고 그분을 아는 지식에 이르기 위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들이 사도 바울에게는 목표인 것이죠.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가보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삶이 바로 그의 표대고 그의 목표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그와 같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죠. 12절 뒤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께 잡힌 바 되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운동장에서 달리기를 할 때 부모님하고 손을 잡고 달리기를 하죠. 그러면 부모님은 힘이 있고 빠른데 우리는 아주 어리고 약하죠. 그런데 부모가 우리를 잡고 뛰죠. 영 안 되면 막 우리를 들쳐 메고 뜁니다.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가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선택하고 그를 특별한 하나님의 선교의 목적을 위해서 그를 택하고 부르시게 되잖아요. 바로 우리가 그와 같습니다. 우리도 주님께 붙잡힌 바 된 그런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결국은 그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의 모든 일에 참여하는 것. 즉 우리가 그리스도가 되는 그런 과정들이 바로 사도 바울의 목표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아직도 자기가 이루지 않았고 아직도 완성되지 못했고 그것을 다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지금도 달려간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 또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유가 과연 뭘까, 이런 고민들을 우리가 좀 해볼 필요가 있죠. 내가 왜 살고 있는가, 내가 왜 일하고 있는가, 내가 왜 이 믿음의 생활들을 하고 있고 또 내가 왜 기도하는가, 이런 이유들을 가끔은 우리 자신에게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도 목표를 잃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고 있는가, 우리가 달려가면서 뒤를 돌아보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전진해가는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발목 잡고 있는 그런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 그런 자들은 우리로 하여금 자꾸 뒤에 있는 것을 돌아보게 만들죠. 우리가 이 빌립보서 3장은 우리가 대적해야 될 것들, 우리가 멀리해야 될 것들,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하나는 그 복음에 함께 그 참여하는 것, 복음을 위해서 함께 협력해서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고, 복음에 합당한 두 번째 삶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내용이 바로 3장의 내용들입니다.
즉 우리가 싸워야 되는 영적인 존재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과거의 경험에 매이게 만드는 것, 우리로 하여금 뒤를 돌아보게 하는 것, 이런 것들 또한 우리가 대적하고 우리가 멀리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앞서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육체를 신뢰하지 말아라. 그들을 뭐라고 표현하면 개들이다, 행악하는 자들이다, 몸을 상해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경험과 또 사람의 행위들을 우리는 대적을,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앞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뒤에 한 일들, 지금까지 이루었던 일들이 바로 우리가 대적해야 될 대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교회를 쫓아다니면서 유대인 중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늘 하는 얘기가 그 얘기였잖아요. 율법을 행해라, 할례를 받아라. 즉 인간이 어떤 했던 행위와 그런 어떤 과거의 그런 어떤 일들에 그들이 계속 매여 있는 거예요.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고 우리에게 할례를 주고 율법을 주신 것을 가지고 앞을 향해서 전진해 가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는 과거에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다윗의 후손이다, 우리는 그들처럼 할례를 받았고 율법을 행하는 거룩한 선택받은 민족이다. 이런 것에 매여 가지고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 것에 매이게 되니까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고 예수님을 거부하게 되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의 행위를 강조하던 것이고, 인간의 행위를 강조하다 보면 여전히 자기가 지금까지 이루었던 일들을 자꾸 자랑하게 되고 그런 일들을 하게 되죠. 우리도 한번 돌아보면 우리가 예전에 얼마나 열심을 냈고 예전에 우리가 얼마나 성장을 했고 부흥을 했고 옛날에 얼마나 우리가 재밌었고 이런 일에 우리가 많이 매이죠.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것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 전진해 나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비난하게 만들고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을 자꾸 외면하게 만들죠. 그래서 자꾸 과거의 그런 환상에 젖어버리게 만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발목을 잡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죠. 내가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렸다. 예수님도 이사야서 45장에 가보면 그렇게 얘기하죠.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고 네 죄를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도 이미 과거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1장에서도 고백을 했지만 자신이 얼마나 행악자고 포행자고 그런 어떤 박해자고 죄인 중에 괴수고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본래의 모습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다 잊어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나를 오히려 교사와 복음을 전하는 자로 나를 세웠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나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세웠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삶을 잊어버리고 도말했다는 거 말은 지워버렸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워버리지 못하잖아요. 누가 나에게 잘못하고 누가 나에게 해를 끼치면 평생 그것을 잊지 못합니다. 용서했다고 말하지만 어느 순간에 또 다른 일이 생기면 그 옛날 것까지 다 끄집어내가지고 우리는 또 원망을 하고 또 비난을 하고 이런 일들을 행하게 되죠. 근데 하나님은 도말해버렸다는 거예요. 지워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괴인 중에 괴수였던 바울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만드셨다는 거죠. 왜? 하나님의 방향은 우리로 하여금 자꾸 앞을 향해서 가게 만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에 매이지 않도록. 만약 과거에 매인다면 사도 바울처럼 매여야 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자신이 스데반을 죽이고 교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옥에 가두고 죽이는 일들을 일삼았던 이 사도 바울이 그의 마음에 그로 하여금 발목을 잡게 하는 이 과거는 그 누구보다도 그런 과거가 갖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끊임없이 복음을 위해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갔던 이유는 바로 뭐겠습니까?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목표로 삼고 그 예수님이 나를 붙잡았기 때문에 나도 여전히 달려간다 하면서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앞에 주어진 일에 집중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오늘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일에 매이지 마시고 과거에 화려하거나 성공하거나 실패했던 모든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그래서 앞서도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함이다. 8절에 가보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도 우리의 과거, 우리의 지나간 것 잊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의 부활과 고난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앞으로 전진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진해서 완주를 하고 골인 지점에 도착해 할 때 그때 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중간에 열심히 달렸다고 상을 주지 않습니다. 중간에 1등을 했다고 해서 상을 주지 않아요. 끝까지 달려가야지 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믿음을 경주하고 있는 경주자입니다. 우리의 경주는 앞을 향해 달려가야지 속도가 나고 우승할 수 있습니다.
경주하는 자, 달리는 자가 뒤를 돌아보면 속도도 늦춰지게 되고 또 위어 넘어지기도 하고 또 우리가 골인 지점에 도달하는 것도 늦춰지게 됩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뒤의 일에 연연하지 마시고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앞으로 앞으로 달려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목표를 잃지 마시고 과거에 또 지나간 거에 매이지 마시고 오늘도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을 경주해가는 끝까지 계속해서 달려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대적하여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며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고자 하는 많은 잘못된 사상들과 외부의 환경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과거의 공로와 아버지 지나간 일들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고 우리를 때로는 교만하게 만들고 있으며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경주를 멈추고 다 된 것인 양 아버지 착각하도록 우리를 만들어 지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의 환상과 추억에 젖어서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아버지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이제 아버지 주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에 참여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믿음의 경주를 경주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목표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주여 방향 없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과거에 머리 매어서 뒤를 돌아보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부름의 상을 위하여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셨사오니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함께 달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의 많은 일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고 우리의 아버지 믿음의 경주를 멈추도록 아버지 유혹할 때 하나님 우리는 철저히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고 주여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아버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유를 분명히 알게 하시고 그 목표를 잃지 않고 오늘도 아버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향해서 끊임없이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게 하소서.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과 함께 경주할 수 있는 믿음의 경주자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주님의 손에 붙잡힘을 받고 주님과 함께 오늘도 끊임없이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